안녕하세요. 너너블리 TV 너너블리입니다. 너너블리의 이야기 어때 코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천연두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입니다. 이 천연두는 지금까지 인류가 극복한 유일한 바이러스인데요. 천연두는 극복하기 전까지 무려 5억여 명의 목숨을 앗아간 무시무시한 바이러스였습니다. 이 바이러스를 퇴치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이 천연두 바이러스가 어떤 바이러스이고 어떤 증상과 후유증을 남겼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연두는 여러 가지 명칭으로 불렸는데요. 얼굴이 엉는다 하여 두창, 전염력이 세다고 하여 천행두, 행여나 심기가 거슬려 오래 머무를까봐 손님, 마마라는 존칭어로 불렸습니다.
옛날 어린이들은 호환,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실제로 옛사람들의 대표적인 공포의 대상인 호환 마마 중 마마가 바로 이 천연두를 의미합니다. 영어로는 smallpox라고 불리는데요. 본래 pox라고만 불렸지만 15세기 영국에서 매독을 Great Pox라고 부르면서 이와 구분하기 위해 smallpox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천연두는 variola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는 전염병으로 현재도 법정 감염병 1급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 천연두를 발생시키는 variola 바이러스는 20면체로 이루어진 비교적 커다란 DNA 바이러스입니다. 이 variola 바이러스는 세부적으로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Variola major, 큰 마마 바이러스와 variola minor, 작은 마마 바이러스 이 두 종류로 나뉩니다. 여기서 큰 마마 바이러스의 치사율은 30에서 35% 정도로 상대적으로 치사율 1% 정도인 작은 마마 바이러스보다 훨씬 증세가 심각했습니다. 천연두는 기침이나 재채기 등 이 호흡기를 통해 공기 전파가 되는 감염병이었는데요. 그 외에도 궤양 주위의 체액, 환자 물품에 접촉하는 방법으로 인간에게서 인간으로 전염됩니다. 주로 온대기후 지방에서 서늘하고 건조한 겨울과 봄에 발생했으며 감염이 주로 발생한 대상은 어린이와 청소년입니다. 환자의 천연두 바이러스를 포함하는 분비물을 기도로 흡입하게 되면 림프기관인 비장 등을 통해 신체 전반으로 퍼지게 되죠. 시간이 지남에 따라 특유의 반구진 발진이 전신의 피부에서 발생하고 이 발진은 시간이 지나면서 유체가 채워진 수포가 됩니다. 이 수포들은 큰 마마 바이러스의 합병증 중 대표적인 현상인 소위 곰보라고 하는 특유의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생존자의 65에서 85% 정도는 곰보가 되었는데요. 울퉁불퉁한 흉터들로 뒤덮인 피부가 특징입니다.
굉장히 눈에 띄고 특징적이어서 그와 유사한 외양을 가진 빵을 소보로빵, 곰보빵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천연두는 곰보 외에도 피부 2차 세균 감염, 실명으로 이어지는 각막염, 각막궤양, 바이러스성 관절염, 골수염, 세균성 폐렴, 고환염, 뇌염 등 합병증을 남겼습니다. 다행히도 한번 감염되었던 사람들은 재차 감염되지 않는다는 특징을 보이는데요. 이는 우리 면역 시스템이 천연두 바이러스에 대한 정보를 수십 년간 기억해 재감염되어도 선제 방어 태세를 갖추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감염력이 높고 치명적인 후유증을 동반하는 천연두는 예방접종 개발 이후 박멸이 공식 선언되어 천연두 정기 예방접종은 더 이상 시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연두 바이러스는 여전히 에볼라 편에서 다루었던 BL4 연구시설에 보관되어 있고 생물학적 테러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일부 연구원, 의료 종사자, 응급처치자, 군인 등은 예방접종을 시행하는 경우가 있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과거 강한 전파력과 치명적인 후유증으로 악명이 높았던 천연두가 어떤 감염병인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류가 어떻게 이 천연두를 극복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너블리TV 너너블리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